휴, 오늘은 얼굴 색상이 안 바뀌었군. 왜냐면 오늘은 색깔 특집 미션이 들어왔을 테니까. 이제 남은 색깔이 뭐가 있더라? 아니 잠깐만, 누구세요? 의문의 검정 트레이너? 지난번에 왜 나를 찾아오지 않았지? 아니 당신이 누군데요? 처음 보는데? 음, 졸려. 내가 싫어하는 하얀색 포켓몬 파티를 만들어 와라. 그리고 배틀하자. 네? 갑자기 배틀을요? 하얀색 포켓몬 파티를 만들어서 검정 트레이너를 처치하기! 일단은 하얀색 포켓몬 파티를 만들기는 했는데 난 진짜 이 녀석을 본 적이 없거든요. 가라 데빌 다크라이! 상대는 이로치 엑스라이즈를 꺼냈네요. 그렇다면 문포스! 빠세이! 별거 아니구만. 다음은 이로치 카프부르루 악의 파도! 으악! 역시 페어리 타입이로군. 아이스 스피너! 아! 조, 좋아. 나의 얼음 고양이는 이길 수 없다고. 다이맥스! 다음 포켓몬도 카프 시리즈. 좋아, 한 번 더 다이아이스! 오케이. 으악! 페어리 공격이라니. 가자 루기아 에어로블라스트! 카! 다음은 돌핀맨? 아니 뭐야, 교체 플레이를 하지도 않았는데 폼 체인지 했잖아. 빠세이! 아니 이걸 버틴다고? 잠깐만, 설마! 안돼 루기아! 간다 문포스! 아, 카프 느지느가 남아있었네. 가라 성묘! 오케이, 많이 달았어. 병상 천병! 아니 이건 카프 꼬꼬꼬? 성묘! 나이스! 급소! 헤헤, 별것도 아닌 게 까불어. 좋아, 그럼 바로 미션을 읽어보자구. 포미생 신 십이 미션! 하루 동안 하얀색 포켓몬만 쓰기. 눈 덮인 바위산으로 가서 전설의 화이트 레쿠자, 제크로무, 리자몽을 가진 트레이너에게 승리하세요. 보상은 이로치 제라오라. 아하, 이로치 제라오라는 하얀색 포켓몬이지. 제가 또 마침 제라오라를 갖고 있지만 이로치가 아니죠. 좋았어, 오늘도 희귀한 포켓몬 한 마리 더 데려가겠구만. 나와라 레시라무. 이야, 역시 화이트 포켓몬 하면은 블랙 앤 화이트의 레시라무지. 거기다가 이로치 레시라무만이 가질 수 있는 이 황금 목걸이, 그리고 황금 꼬리링, 이게 화이트 그 자체지. 일단 눈 덮인 산으로 가야 되니까 바로 한번 이동해보도록 하죠. 이 근처인 것 같은데? 어? 여기 뭔가 제단이 있다. 자, 이 녀석이 오늘 내가 쓰러뜨려야 할 트레이너인가? 오, 뭔가 드래곤 같이 생겼는데 이 녀석 자세히 보니까 하얀색 용이네요. 헤헤헤, 오늘 나의 포켓몬 파티는 전부 다 드래곤 타입에게 약점이지. 당신은 전설의 하얀색 포켓몬들을 찾으러 오셨나 보군요. 그렇다, 너를 이기고 내가 훔쳐갈 거라고. 자, 이걸 받으시지요.
아니 이건 하얀색 염료? 사이님만의 하얀색 포켓몬 파티로 제 하얀색 포켓몬 파티를 이기신다면 전설의 하얀색 포켓몬들을 포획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미션! 하얀색 용 트레이너를 이기고 전설의 하얀색 포켓몬을 포획하라! 아니 나는 이미 하얀색 포켓몬 풀파티인데? 음... 이 염료를 사용한 포켓몬을 원하는 건가? 좋았어! 기존에 갖고 있는 포켓몬을 하얀색으로 칠해보자. 우라꼴에 집어넣고 엔젤 다크라이도 집어넣어. 루기아도 패스. 드래곤 타입 대표로 기라티나, 땅 타입 대표로 원시그란돈, 일반 포켓몬 대표로는 사골린자. 자, 그럼 한 마리씩 염색을 시켜볼게요. 와우! 화이트 기라티나? 그란돈도 가자! 아니 이거 자세히 보면 그냥 석상 같은데? 아무튼 화이트 그란돈, 대망의 사골린자! 이 녀석도 석상이 돼버렸구만. 혹시 사이티비 영상을 미리 볼 수 있는 방법을 아시나요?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나온다네. 아니 그런 방법이? 아이 감사합니다 박사님. 자라 레시라무. 아니 상대는 화이트 메가레쿠자? 아 이거 내가 불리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다이사이코. 오케이 선제공격. 제발 버텨. 나이스. 다이드라군 버텼죠? 이러면 나도 한번 다이드라군. 또 아세이. 다음은 화이트 다크라이 다이번. 와우 화이트 무한다이노. 오케이 피일 남기고 버텼어. 아 뭐야. 하지만 포켓몬 다섯 마리나 남았쥬? 그리고 여기서 사골린자를 꺼낸 다음에 냉동빔을 쓰면은 그렇지, 바로 유대변화. 자 과연 유대변화를 해도 화이트일지. 와 하얀색 그대로네요. 상대는 화이트 제크로무. 아 이거 상성 너무 잘못 만났다. 악의 파동. 좋아 좋아 반피. 그아 크로스 썬더라니. 그렇다면 나와라 파오젠. 얼음뭉치. 지옥 찌르기. 또 아세이. 이건 뭐야? 화, 화이트 리자몽? 딱! 파오젠을 불태우다니. 좋아 나와라 데빌 다크라이. 아 한방컷 못 냈어. 휴 버텼고. 아놔 화상. 악의 파동. 으아 아니 저건 뭐야? 울트라비스트의 악시킹? 하지만 문포스의 한방컷이겠지? 나이스! 대단한 트레이너이시군요. 제 하얀색 포켓몬들을 전멸시키다니. 물론이지. 내 포켓몬들이 얼마나 강한데. 약속대로 전설의 화이트 레쿠자, 제크로무, 리자몽을 소환해드릴 테니 포획하셔도 좋습니다. 아싸! 마스터볼 써야지. 대신 하얀색 볼인 프리미어 볼로만 포획하셔야 합니다. 미션! 프리미어 볼을 구해와서 전설의 화이트 포켓몬들을 포획하라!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이날을 위해서 마스터볼이랑 오리진볼을 아껴왔다고! 에휴 결국에는 포획 노가다를 하란 말이잖아. 내가 알기론 프리미어볼은 상점에서 안 팔던데? 아 역시 안 팔아. 위키에서도 찾아보니까 제작 아니면 드랍으로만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가끔 이런 상자 안에도 있다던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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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오! 프리미어볼이다!
자, 이런 식으로 뚜껑, 버튼, 베이스, 알맞은 재료를 넣으면은 프리미어볼을 제작할 수도 있어요. 그리하여 프리미어볼 육십일 개를 얻었습니다. 아참, 버섯모 사용해야 되지? 오늘은 포획을 위해 온몸에 밀가루를 뒤집어 썼구나. 첫 번째 전설의 화이트 포켓몬으로는 리자몽! 바로 버섯포자. 이 녀석 레벨이 높아서 포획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은 씨폭탄 한방. 가라, 첫 번째 프리미어볼! 와, 역시 제발 가자! 오, 포획 성공! 와, 그 보기 드문 크리티컬 포획이 성공됐습니다. Trick or treat. 아, 이거 할로윈 포켓몬이구나. 자, 다음은 화이트 레쿠자. 아니, 버섯모 한방컷 당했잖아. 안되겠다. 버섯모를 먼저 꺼내야겠어. 좋아, 피 일의 수면 상태. 벌써 이십 턴째인데 두 번 이상을 안 흔드네. 벌써 삼십 턴. 제가 알아보니까 이 프리미어볼의 확률이 그냥 일반 몬스터볼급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프리미어볼로 레쿠자가 잡히면은 사실상 몬스터볼로 잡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죠. 으악! 뭐야! 아, 악의 파동 잘못 써서 죽였어! 화이트 레쿠자는 에메랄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제크로무. 제발 가자! 로닛! 와우! 화이트 제크로무랑 화이트 리자몽은 얻었습니다. 와, 이거 레쿠자만 포획했으면은 화이트 풀파티인데. 뭐 어쨌든 세 마리 중에 두 마리는 포획했으니까. 아니 근데 잠깐만, 레쿠자가 산지형에 출연했습니다. 아니 저건 화이트 레쿠자? 거기서 나이스! 배틀 걸었다. 자, 이거는 조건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잡으면 되죠. 화이트 레쿠자 포획 성공! 예헤이, 나이스! 나는 세계 최강의 하얀색 트레이너다! 보상으로 받은 이로치 제라오라를 공개합니다. 야, 멋있다. 역시 이로치가 짱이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동안 하얀색 포켓몬만 쓰기 미션은 대성공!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사이티비의 영상을 며칠 더 빠르게 볼 수 있고 특별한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사빠!